안녕하세요, 우장입니다. 예전에 mud flap 액세서리를 테스트한다고 각종 오프로드 코스가 있는 카네기 레크레이션 파크에 다녀왔는데요. 이날 모델 Y가 오프로드도 얼마나 핸들링할 수 있는지 테스트해봤습니다. 여긴 ATV나 dirt bike로 즐길 수 있는 코스가 굉장히 많은 편이고 공원 제일 끝에 조그만하게 차로도 즐길 수 있는 코스가 있다고 해서 들려봤습니다. 경사가 심하거나 움푹 파인 곳, 진흙탕이나 큰 돌로 깔려져 있는 코스 등 다양하게 있긴 하지만 돌아다니면서 한번 조심스럽게 테스트해 보겠습니다. 타이어의 무리를 줄이고 오프로드를 조금 안정적으로 하기 위해 공기압을 약 7에서 8 psi 정도 빼줬습니다. 일단 코스 한 바퀴 돌면서 어떤 지형들이 있는지 살펴보았는데 카메라엔 잘 잡히진 않지만 평평하게 다져져 있는 땅이 아니라 많이 울퉁불퉁했습니다. 첫 번째로 여기서 제일 완만한 언덕을 넘어가 봤는데 앞범퍼가 나름 짧기 때문에 이 정도의 앵글은 스크래치 없이 쉽게 올라갈 수 있었고 내려올 땐 경사가 더 있어서 그런지 mud flap 부분에 조금 긁히는 소리가 나긴 했습니다. 모델 S나 X처럼 에어 서스펜션도 아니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ground clearance 높이를 못 올려준다는 게 조금 아쉽긴 했습니다. 바로 옆 흙탕물 코스가 있긴 했지만 왠지 좀 무서워서 시도는 못 해봤습니다.
이번엔 첫 번째보다 가파른 경사의 긴 오르막길을 가보겠습니다. 타이어 스피닝 없이 무난하게 잘 올라갔습니다. 같은 코스로 내려오는 것도 크게 어렵진 않았지만 브레이크 잡을 때 ABS가 작동되는 게 느껴졌습니다. 이건 시도한 코스 중에 제일 가파른 언덕이었던 것 같은데요. 여기서 처음으로 앞에 오른쪽 타이어와 뒤쪽 왼쪽 타이어가 살짝 그립을 잃긴 했지만 traction control이 잘 나름 컨트롤해주면서 올라갔습니다. 테슬라 모델 Y에는 오프로드 어시스트라는 기능이 있는데요. 제가 여기 돌아다니는 동안에는 이 기능을 활성화시키진 않았지만 설정에서 켜줄 수 있는 기능으로 traction control을 좀 더 조절해줘서 오프로드 기능을 최적화시켜줄 수 있다고 합니다. 오늘 여기 돌아다니면서 테슬라 모델 Y의 오프로드 실력을 간단하게 테스트해봤습니다. 험한 오프로드 코스를 갈 건 아니지만 순정으로 얼만큼 가능한지 궁금했는데 이 정도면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. 다시 타이어에 바람을 맞춰놓고 나가보겠습니다. 다음에도 재미난 영상 올릴 테니 놓치지 않게 구독해 주시고요. 이번 영상 괜찮으셨다면 like도 부탁드릴게요. See ya.